조금 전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가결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이곳에선 몹시 격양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는 구호와 함께 일부 시위대는 흥분해서 소리를 지르거나 욕설을 하기도 했습니다. 국회를 해산하라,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정당하다, 이런 구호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시위대는 군복을 입고 탄핵 반대, 이재명 구속이라고 쓰인 피켓을 들기도 했습니다.